사성삼림의 세 번째 숲, 하이츠라고 한다.
무슨 일이에요?
바다엔 물이, 땅엔 흙이, 하늘엔 내가 있다.
어머니, 못난 아들을 용서해 주세요.
뭔가 볼일 있어? 로나에게 맡기면 돼.
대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반가워요. 커피 한 잔 하실래요?
바다엔 물이, 땅엔 흙이, 하늘엔 내가 있다.
로우나데이입니다. 하이츠가 문제를 일으키면
어서 와. 사성삼림의 세 번째 숲, 하이츠라고 한다.
너무 열심히 해봤자 자기 손해입니다.
카페인의 치사량은 좋아. 아직 안전해.
대장 호출하겠습니다.
저 사람들에게
엎드려. 조금 끝입니다. 좌표 송신. 처리하겠습니다. 접근 전 개시. 준비. 거리 확보.
폭파작전 개시.
목표 확인. 제거. 가스. 엎드려. 거리 확보. 장전. 허니비 온. 접근 전 개시. 처리하겠습니다. 장비 확보했습니다. 가스. 엎드려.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장전. 기포. 좌표 송신.
폭파작전 개시.
가스. 엎드려. 처리하겠습니다. 접근 전 개시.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끝입니다. 장전 호출하겠습니다. 가스. 엎드려. 좌표 송신. 거리 확보. 접근 전 개시. 장비 확보했습니다. 처리하겠습니다. 목표 확인. 제거. 장전 호출하겠습니다. 가스. 엎드려. 기포. 좌표 송신. 처리하겠습니다. 후퇴. 폭발음 큐. 플랜 B를 이용합니다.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가스. 엎드려. 기포. 후퇴.
폭발음 큐.
좌표 송신. 준비. 허니비 온. 가스. 후퇴.
폭파작전 개시. 폭격 개시. 제거. 엎드려. 처리하겠습니다. 목표 확인. 제거. 끝입니다.
폭파작전 개시.
좌표 송신. 거리 확보. 접근 전 개시. 폭파합니다. 조준. 준비. 호출하겠습니다. 엎드려.
폭발음 출.
접근 전 개시. 장비 확보했습니다. 처리하겠습니다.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Plan B 이행합니다. 끝입니다. 좌표 송신. 장전 허니비 on. 엎드려. 처리하겠습니다. 떨어집니다.
폭발음 출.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떨어집니다. 접근 전 개시. 끝입니다. 좌표 송신. 대장 허니비 on. 엎드려. 끝내겠습니다. 제거. 떨어집니다. 기포. 좌표 송신. 접근 전 처리하겠습니다. 목표 확인. 제거. 엎드려. 떨어집니다. 제장 허니비 on. 거리 확보.
폭파작전 개시.
끝입니다. 좌표 송신. 처리하겠습니다. 접근 전 개시. 떨어집니다.
폭발음 출.
장비 확보했습니다. 처리하겠습니다. Plan B 이행합니다. 대장 허니비 on. 엎드려. 처리하겠습니다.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대장 허니비 on. 폭파합니다. 조준. 엎드려. 끝입니다. 좌표 송신. 접근 전 폭격 개시. 제거. 장비 확보했습니다.
준비. 허니비 온. 폭파합니다. 거리 확보.
폭파작전 개시.
처리하겠습니다. 목표 확인. 제거. 엎드려. 재장전. 호출하겠습니다. 끝입니다. 좌표 송신. 거리 확보.
폭발음 주.
엎드려. 접근 전 개시. Plan B 비행합니다. 장비 확보했습니다. 처리하겠습니다. 재장전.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접근. 장전. 호출하겠습니다. 폭파합니다. 조준. 끝입니다. 좌표 송신. 엎드려.
이것이 로즈즈가 원하는 세상입니까? 저는 대답이 듣고 싶습니다.
바다엔 물이, 땅엔 흙이, 하늘엔 내가 있다.
자산 관리가 필요하신가요?
자.
자산 관리가 필요하신가요?
자.